만나서 반갑습니다. 서연아 강사라고 합니다. 제가 전자책 지도자 자격증을 취득을 했는데요. 자격증을 취득한 이유는 제가 원래 전통놀이, 전래놀이, 창의놀이, 놀이 강사예요. 놀이 강사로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다가 이 전래놀이가 강의를 나가고 있는데 이걸 한번 정리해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그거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전자책을 접하게 됐고, 전자책을 만나서 진짜 내 책으로 내다 보니까 그걸로 많이 파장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송국에서도 연락이 오고 또 시청이나 이런 데서 강의 섭외가 들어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전자책에 대한 매력이 되게 크다고 느껴졌어요. 또 글 쓰는 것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확장해서 내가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저의 스승님이 우경하 대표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마침 우경하 대표님이 자격증 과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격증 과정을 신청을 하고 제가 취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우경하 대표님 같은 건 요 과정을 1대1로 하세요. 사실 1대1로 하면 아시겠지만 금액대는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1대1로 한 거는 저도 강의 때문에 시간이 들쑥날쑥하고 바쁘고 우경하 대표님도 마찬가지로 워낙 바쁘신 분이고 해서 이거를 누군가가 한꺼번에 모여져서 그분들이랑 시간을 맞춰서 듣는다기보다는 저는 조금 빨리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1대1로 신청을 해서 들었고, 아무래도 1대1로 하게 되면은 좋은 점들이 제가 원하는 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더 들을 수 있고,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 되겠다 싶은 부분들이 있으면 그거는 좀 조정을 해서 살짝 짚고 넘어가는 정도로 하고, 좀 더 알고 싶은 분은 조금 집요하게 파서 대표님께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려서 꼼꼼하게 지도를 받았던 그런 좋은 경험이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자격증을 따고 나서 그 여성센터라는 이제 기관에 제안을 해서 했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바로 거기서도 적극적으로 빨리 오픈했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환영을 해주시고 하셔서 바로 수업을 들어갈 수 있었고, 그리고 1대1 과정 같은 경우도 주변에서 제가 책을 내고 있으니까 관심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 어떻게 하면 되냐 이렇게 막 물어보셔가지고 1대1 코칭도 하고, 그리고 시니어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 모임들이 있으셔서 그분들은 모여지시면 그룹으로 코칭이 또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그룹으로 또 코칭도 하고, 그룹 코칭, 개인 코칭, 기관으로 나가는 거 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고, 그리고 우경하 대표님하고 콜라보로 같이 해서 호텔 책쓰기 집중 프로젝트 이런 것들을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좋은 제안이 들어와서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 롯데 아울렛에서 문화광자를 런칭하고 싶다 제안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저희가 전자책 코칭을 하고 있다고 했더니 여러 가지 강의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환영받았던 게 전자책 코칭이었어요.
그래서 그분들도 뭐 다른 건 아니더라도 전자책 코칭은 정말 꼭 하고 싶다, 이거는 꼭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우경하 대표님께도 말씀드려서 우경하 대표님하고 같이 롯데 아울렛에서 어제 바로 미팅을 하고 왔습니다. 주변에서 지금 뭐 기업이나 기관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 여러 사람들이 다 하고 싶지만 접근하기 어렵고 사실 이렇게 흔한 것 같지만 또 흔하지 않은 그런 분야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자격증을 따가지고 내가 조금 더 여기서 빠르게 전문가로서 도입을 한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전자책 코칭을 해서 그러면은 뭐 수익은 어떻게 되냐라고 여쭤보시면, 저는 아직은 지금 이제 뭐 1년 이상이 넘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금액을 크게 받고 있지는 않고, 개인 코칭은 한 50만 원 정도 받고 있고요. 그룹 코칭은 그보다 조금 낮은 금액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기관 같은 경우 도서관은 한 20만 원 정도가 지금 측정이 되어 있고, 대신에 이제 여성센터 이런 데는 조금 달라요. 거기는 시에서 지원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센터 자체 내에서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는 뭐 강사료가 낮다는 거, 그거는 이제 미리 좀 알고 계시면 되고, 센터별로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전자책 지도자 과정을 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이제 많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분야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그 분야에 관심을 갖고 얼마만큼 적극적으로 공부를 하고 활용을 하고 내가 많이 알고 가느냐가 중요한 것 같거든요. 저 기본적으로 글쓰기를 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글 쓰는 걸 좋아하고 또 누구한테 이렇게 좋은 거를 전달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내가 배운 거를 너도 한번 해봐, 이거 되게 좋아, 이렇게 소개하는 거 약간 오지랖이라고 하죠. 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강사님들, 현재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그분들의 성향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하고 같이 나누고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런 자격증이 있다고 하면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기관에 그대로 이거를 가지고 들어가셔도 아마 기관에서도 너무 많이 반기고 환영하고, 지금 받고 있는 강의하고 있는 그 분야의 강사료보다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전하신 분들께 응원드립니다. 네, 화이팅!